자, 시청자 하로님과 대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한번 가보죠. 아, 이거 쉽지가 않네. 아, 가보자. 자, 일단 상, 상대의 선출 찌로크입니다. 아, 이거 안 좋다. 어? 위협이 아니야? 자, 일단 속이다. 잘 싹? 내 공격력 너무 약한 것. 나의 공격력이 너무나 약하다. 인파이트! 아야! 자, 버텼고요. 어이, 준비됐나? 내 공격을 받아라. 뾰롱? 인파이트! 야, 요거는 못하겠다, 씨. 야, 요거는 얼루기는 좀 힘드네. 아, 반감은 아니야, 반감은 아니야. 야, 한 배로 들어가요. 어, 노말 비행이라 가지고 한 배로 들어가. 아, 쉽지 않네요. 자, 일단 버텨주겠습니다. 상대 그래도 방어 이 랭크, 특방 이 랭크는 떨고 놨습니다. 그러면 된 거지. 그러면 된 거야. 근데 나도 많이 약해졌다는 거. 상대의 능력 변화까지 복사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약해졌습니다. 나 또한 말이죠. 하야! 브레이브버드! 굳이 인파를 했어야 했나? 라고 하시는데 일단 나중에 제가 샘플 알려드릴게요. 왜 인파이트를 쓸 수밖에 없었는지. 자, 일단 상대 뚫어주고요. 그 다음 나와라. 한카리아스 실화야? 야, 오늘 이거 고난이 조금 예상이 되네요. 고난이 조금, 어, 오늘 고난, 고난을 좀 볼 것 같다. 어? 메가 한카리아스? 야, 이거, 씨. 요런 판 이겨줬어야 되는데.
메가한갓리아스를 쓰다니. 그래도 메타몽 자체가 세가지고 좋긴 하다. 드래곤 다이브! <laughs> 야래 야래. 이런 이런 이런. 참을 수가 없군. 날 이렇게 열받게 해? 간다! 안 돼! 이걸 읽혔다고? 어디서 읽혔지? 자, V generate 기반 불꽃 제트입니다. 저기 죄송한데 데미지가 달긴 했어요? 죄송한데 지금 데미지가 달긴 단 거예요? 아무리 아무네 사분의 일만 들어간다지만 이거는 잠깐만 좀 심한데? 일 달았다고? <laughs> Oh my god. 간다! 활용점점! 야, 씨, 이건 너무했다 진짜. 야, 아무것도 못했네.